아멘. 할렐루야. 네. 자, 우리가 지난 주일에 살펴봤던 그 본문의 마지막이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이제 연결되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윗이 점점 강성해졌다라는 것은 다윗 한 사람, 다윗 한 사람이 강해졌다 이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다윗의 왕궁이, 다윗의 왕국이 이스라엘이 강해졌다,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그렇게 점점 강성하여져 간 그 다윗 왕국이 어떤 모습으로 세워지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어떤 나라가 강해요. 아, 저 나라는 참 강하다 할 때 우리가 어떤 것을 생각합니까? 나라가 군사력이 강하면 강한 나라죠. 또 좀 군사력은 좀 약한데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해요. 그러면 그런 나라도 강한 나라라 할 수 있습니다. 또 뭐 별로 별 볼 일 없어요. 그런데 주변에 동맹국이 많습니다. 그러면 그런 나라도 강한 나라에 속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성경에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강함은 무엇인가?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성경에 말하는 강함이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보고 그렇게 강성케 되는 모습들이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 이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지니라, 이것의 구체적인 모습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 바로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을 보낸 모습입니다. 그동안 다윗의 삶을 보면 이스라엘 안에서 살았던 삶이 전부였습니다. 외국과의 관계라고 해봤자 평생 원수였던 이 블레셋과의 적대 관계가 전부입니다. 물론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도망다닐 때 잠깐 블레셋 땅에 넘어가서 그곳에 몸을 의탁한 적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블레셋과는 원수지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게 다윗이 두로라는 나라와 새롭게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봤더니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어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자, 두로 왕 히람이라는 사람이 다윗에게 사절단을 보냅니다. 자, 두로라는 나라는 이스라엘 북서쪽에 있는 나라예요. 지중해 연안에 있는 나라인데 자, 바다를 끼고 있다라는 것은 무역이 활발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재, 기름, 포도주, 금속, 밀 이러한 것들을 무역으로 해서 굉장히 큰 그러한 부를 소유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두로예요. 그 나라의 왕이 다윗에게 사람을 보낸 겁니다. 근데 사절단을 먼저 보냈습니다. 다윗이 먼저 보낸 게 아니라 두로 왕이 먼저 보냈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으로는 히람 왕이 다윗 왕과 그리고 국가적으로는 두로라는 나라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 싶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당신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 사이좋게 지내고 싶습니다. 이러한 의사표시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두로와 이 이스라엘이 이처럼 사절단을 보낼 정도로 가까운 관계가 아닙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점점 강해지니까, 점점 강해지니까 주변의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찾아오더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찾아오더라는 것입니다. 원래 아쉬운 쪽이 먼저 찾아가는 거예요. 아쉬운 사람이 먼저 찾아가는 겁니다. 지금도 미국의 대통령이 바뀌면 각 나라 정상들이 촉각을 곤두세웁니다. 미국 대통령이 어느 나라 정상을 가장 먼저 만날까? 왜냐하면 누구를 먼저 만나주느냐에 따라서 그 강대국의, 강대국과 이 친밀도, 중요도가 판가름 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에 대통령이 되면 가장 먼저 추진했던 게 뭡니까? 미국 방문, 미국 방문. 미국 가서 미국 대통령 한번 만나고 얼굴 한번 보고 같이 밥 한 끼 먹고 와야지 비로소 한국 대통령으로서의 위상이 제대로 세워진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로에서 먼저 사절단을 보낸 것은 이 지역의 국제 정세 속에서 이스라엘이 무시할 수 없는 그러한 강국으로 세워지고 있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이 보낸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 사절단에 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좀 특이한 이력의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목수와 석수를 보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보냈는가? 목수와 석수가 와서 다윗의 집을 지어준다 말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 나라의 왕, 그 왕궁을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와서 지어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는 이 궁궐과 같은 그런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충분한 자재가 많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이 백향목은 굉장히 고급 목재예요. 고급 목재인데 이스라엘에 이게 많지 않아요. 반면에 두로에는 이 백향목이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도 이 두로에서 백향목과 잣나무를 보내옵니다. 그 말은 이 두로라는 곳은 백향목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백향목과 함께 숙련된 기술자들도 함께 보냅니다. 이스라엘에는 이 대규모 건축을 한 전문가가 없었습니다. 물론 건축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건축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들의 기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단독주택을요 아무리 잘 짓고 단독주택을 백채 천채를 지어봤어도 그 사람에게 아파트 지으라면 못 지어요. 왜? 시공 방법이 다르거든요. 기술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일, 이 층도 아니고 십 층, 이십 층 이런 아파트, 고층 건물은 특별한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주 높은 건물들은 몇 나라 못 짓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지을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아요. 왜? 건물을 높이 올릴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다윗 이전에 이 이스라엘 땅에 대규모 건축을 할 만한 일들이 한 번도 없었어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기술자들이 부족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두로왕 히람이 사람도 보내고 자재도 보내고 집을 지어준다 하고 있습니다. 왜요? 한마디로 다윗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다윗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근데 다윗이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다윗이 이 되어지는 일들을 통해서 고백하는 그 고백이 굉장히 중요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보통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잘해줘요. 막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막 선물 주고 나에게 굉장히 친절하게 해줍니다. 막 떠받들어 줍니다. 그럼 어떤 생각이 듭니까? 내가 좀 잘 살았나 보다. 그래서 내가 좀 인생 괜찮게 살았나 보다. 그렇게 좀 교만해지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은 무엇을 깨달았는가? 하나님이 나를 돕고 있구나. 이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돕고 있구나. 십이 절을 보십시오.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자, 무엇을 통해서 알았다고요? 십일 절 말씀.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두로 왕이 사람들을 보내서 다윗의 집을 짓는 것을 보고 다윗이 그것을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돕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높이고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생각이 늘 누구 중심이었다? 하나님 중심이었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당연히 복받을 사람이죠. 복받을 사람입니다.
다윗이 되어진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일들이 되어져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해요. 깨닫지 못합니다. 그저 그냥 그렇게 됐나 보다. 그냥 그렇게 됐나 보다. 내가 열심히 해서 됐나 보다. 아니면 우연히 됐나 보다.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나 보다. 그렇게 알고 있는데 다윗은 어떻게 알았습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돕고 있구나, 이렇게 이 상황을 통해서 깨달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부모의 마음을 알고 부모의 수고를 알아주는 자식을 효자라 그래요. 효자라 그럽니다. 마찬가지로 내 삶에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을 때, 아, 이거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것을 깨닫는 성도는 정말 믿음이 좋은 성도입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막 잘해줘요. 그러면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열심히 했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왜냐하면 그들로 인해서 내가 더 존귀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두로와의 관계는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이스라엘이 두로를 통해서 경제적인 도움도 받고요, 정치적인 도움도 받고 영적인 도움도 받습니다. 왜? 두로가 도와줬기 때문에 솔로몬이 나중에 성전을 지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처럼 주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는 나를 더 온전하게 만들어가고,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가고, 나를 더 귀하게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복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여겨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복은 대부분 누구를 통해서 온다? 사람을 통해서 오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복은 꼭 사람을 통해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사람을 보고 제가 하는 대로 따라서 인사합니다. 옆에 사람 좌우로 얼굴 한 번씩 보세요. 자, 그리고 제가 하는 대로 따라서 하면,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내 복입니다. 예, 주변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복이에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그런 복입니다. 그래서 서로 하나님의 축복을 서로 유통시키고 주고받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강성해졌다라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가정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라가 잘 되려면 가정이 잘 돼야 돼요.
지금 굉장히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가계부채가 심각하다. 가계부채가 심각하다. 젊은 사람들이 영끌이라 그러죠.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막 집을 샀는데 앞으로 부동산 값이 계속 떨어질 거래요. 형편없이 떨어질 거래요. 그러면 각 가정들마다 부도가 나게 될 것이고 그 부도는 금융권과 연결이 돼서 금융권도 부도가 나게 될 것이고 그런 것들을 지금 막 예측하고 있습니다. 가정이 잘 돼야 나라가 잘 돼요. 특별히 지도자들의 가정이 잘 돼야 국가가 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천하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과 가정을 바르게 세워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장관들이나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가정 문제 때문에 중간에 꺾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녀들의 마약 문제, 자녀들의 학폭 문제, 또 그 집안에서 부동산 투기 문제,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그들의 꿈이 꺾이는 것들을 종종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이스라엘이 잘 되기 위해서 먼저 무엇이 잘 돼야 됩니까? 다윗의 가정이 잘 돼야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자 절수는 좀 많지만 구절이 짧아요. 구절이 짧으니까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자, 다윗에게는 부인이 많았어요. 원래 부인이 많았는데 예루살렘에 와서 십삼 절 봤더니 처첩들을 더 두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인이 많다라는 것은 당연히 자녀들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방금 읽었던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의 자녀들의 그 명수가 몇 명입니까? 한번 세어보세요. 한번 세어보십시오. 십사 절. 자, 몇 명 나옵니까? 하나, 둘, 셋, 네 명 나오죠? 자, 십오 절. 하나, 둘, 셋, 넷. 십오 절도 네 명. 그리고 십육 절에 하나, 둘, 세 명. 자, 모두 몇 명입니까? 열한 명이죠. 근데 이 자녀들은요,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난 자녀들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오기 전에 어디서 왕노릇 했습니까? 헤브론에서 왕노릇 했어요. 헤브론에서도 자녀들을 당연히 낳았습니다. 누굴 낳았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익숙한 이름들이 거기에 있어요. 암논, 기르압, 압살롬, 아도니야, 스바냐, 이드르암 등등.
후에 이들 가운데 왕자의 난을 일으키는 그러한 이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기록된 건 아들들의 이름만 기록되어 있어요. 딸은 안 낳았을까요? 딸도 낳습니다. 이름이 기록된 딸이 다말이라고 했어요. 다말. 그런데 성경에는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더 많은 자녀가 있었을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윗의 부인들의 이름이 다 나오지 않아요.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부인들도 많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더 많은 자녀들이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에서 자녀가 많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복으로 여겨졌습니다. 왜냐하면 태문을 열고 닫는 권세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십니까? 어떤 복을 약속하십니까? 자손의 복, 땅의 복, 그리고 구원의 복에 대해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대표적인 복이 바로 자손에 대한 복이에요. 자녀입니다. 자녀. 자녀가 복이라는 거예요. 돈이, 재산이 복이 아니라 자녀가 복이다. 이것을 성경은 한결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집에, 다윗의 집에 많은 자녀를 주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다윗의 집에 복을 풍성히 주었다. 그래서 그 가정이 하나님의 복으로 말미암아 창대케 되고 그 왕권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갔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항상 육적인 상황과 영적인 상황을 연결해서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왜? 우리는 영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육을 입고 살아가지만 우리는 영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들을 영적인 것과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다윗의 가정에 자손의 축복을 주었다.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무엇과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이것이 연결이 돼야 됩니다. 우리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 자, 함께 봅니다. 시작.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나는 다윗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의 혈통에서 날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이 구원 사역을 위해서 다윗의 가문을 사용했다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다윗의 가문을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증표로 다윗의 가정 가운데 많은 자손들을 주신 겁니다. 다윗의 가문이 창대케 강성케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분들의 사업이 잘 되고 여러분들 사업이 잘 되고 교회가 잘 되고 나라와 국가가 잘 되기 위해서 먼저 무엇이 복을 받아야 됩니까? 가정이 복을 받아야 돼요. 우리의 가정이 먼저 복을 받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가정이 복을 받는다는 게 뭘까? 우리 가정들이 다 복을 받아야 되는데 도대체 가정이 복을 받는다는 게 뭘까? 우리가 알아야죠. 알아야지 우리가 복을 바르게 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가정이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 그것은 믿음의 자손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믿음의 자손이 많아지는 것, 그게 바로 가정의 복이에요. 자녀들이 판검사 되고 의사 되는 게 가정의 복이 아니라 믿음의 자녀들이 많아지는 게 바로 가정의 복을 받는 겁니다. 오래된 얘기예요. 제 또래 가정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관계없는 가정은 아니고요. 엮고 엮다 보면 어떻게든 저와 좀 관계가 있는 가정이에요. 이 가정이 집이 부자예요. 돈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녀들 교육을 열심히 시켰어요. 자녀들이 공부도 잘했습니다. 인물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로스쿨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남자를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남편이 먼저 변호사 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여자도 곧 이제 변호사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이 남편이 같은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다른 여자 변호사와 바람을 피우게 됩니다. 바람을 피우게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아내가 심각한 우울증에 걸려서 자살 시도를 합니다. 죽진 않았어요. 죽진 않았습니다. 나중에 이혼 소송 들어가고 남편은 그 법률사무소 쫓겨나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참 그 가정을 보면서 가정에 돈이 많았어요. 우리가 원하는 가정 모습. 자녀들의 인물도 좋았어요. 공부도 잘했어요. 여러분들 머리가 있고 돈이 많으니까요, 하고 싶은 공부를 마음껏 했습니다. 마음껏 했어요. 그리고 잘 나가는 남편도 많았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뭡니까? 그 결과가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그런 결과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정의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 세상이 원하는 그런 가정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게 가정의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바로 가정이 잘 된다, 이것은 믿음의 자녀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 자녀들이 모든 일에 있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가정이 바로 복받는 가정입니다. 물론 다윗의 가정을 봐도요, 다윗의 자녀들이 좀 문제를 일으킵니다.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왕자의 난이 일어나고 자기들끼리 막 죽이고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포기하지 않아요. 그 가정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십니다. 왜요? 믿음의 가정이니까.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들은 수시로 암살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 다윗의 자손들은 계속해서 그 왕권을 유지하면서 이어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이라는 한 사람을 사용하시고 그 가정을 사용하시고 그 가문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경고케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갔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가정에 복을 주셔가지고 우리들의 가정에 복을 주셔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귀한 가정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졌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를 주십니다. 국가 간의 전쟁은 이 규모에 따라서 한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기도 합니다. 나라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국가 간의 전쟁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첫 번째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요새로 나가니라. 사울이 살아있을 때 블레셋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도망다니는 다윗을 숨겨주고 도와주기까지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윗이 왕이 되니까 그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블레셋과 다윗은요, 원수지간이에요. 다윗이 소년이었을 때 블레셋의 전쟁 영웅 누구를 죽입니까? 골리앗을 죽이잖아요. 그래서 이 블레셋과 다윗은 철천지 원수지간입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한동안 다윗이 이 블레셋이 다윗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죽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살아있어야 사울과 다윗이 계속 싸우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안에서 사울과 다윗이 서로 싸우고 분열되고 내란이 벌어져야지 그 이스라엘 나라가 약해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블레셋이 일부러 다윗을 살려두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스보셋이 죽었습니다. 갑자기 사울이 죽고 이스보셋이 죽고 그러면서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위협을 느낀 거예요. 원래서부터 이 다윗이 영웅이었는데 이제 다윗이 다스리는 이 이스라엘 나라가 얼마나 크게 강성할 것이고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위협이 될까. 그래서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싸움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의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전쟁을 하는데 우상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상. 손에 어? 칼 들고 창 들고 활 들고 손에 무기 들기도 바쁜데 왜 우상까지 가지고 나왔을까요?
그것은 자기들의 신의 도움을 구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신이, 우리의 신이 우리를 도와줄 것이다 라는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들이 도망치면서 그 우상을 어떻게 했다고요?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버리고 도망갔다. 이 말은 더 이상 그들의 마음이 우상에게 향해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우상에게 뭔가를 기대했는데 우리가 전쟁에서 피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아 이거 더 이상 여기서 기대해서는 안 되겠다, 의지해서는 안 되겠다 그러면서 우상을 버리고 도망을 갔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전쟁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승리자임을 나타내는 그러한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신 거예요. 친히 싸워주시고 이스라엘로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를 통해서 다윗의 왕궁은 강성하게 세워져 가고 또 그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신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싸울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싸울 일들이 종종 있어요. 뭐 사람끼리 싸울 수도 있고 집안끼리 싸울 수도 있고 아니면 내 개인과 어떤 단체가 싸울 수도 있고요. 싸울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 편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신다고 성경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건 승리케 하십니다. 그리고 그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왜 우리가 승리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가? 하나님과 우리는 한편이기 때문에 그래요. 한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잘 되게 하십니다. 한편이기 때문에. 한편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봤던 이 다윗의 강성케 되는 모습들, 주변의 동맹국들을 세워주시는 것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죠. 다윗의 가정에 많은 자손들을 주신 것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죠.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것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의 왕국이 점점 강성하여 갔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철저히 다윗을 돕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의 개인의 인생이 잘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잘 돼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잘 돼야 돼요. 여러분들의 직장과 사업체가 잘 돼야 됩니다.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 철저히 하나님께 붙잡혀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방법대로 살아갈 때 우리도 이 다윗의 가정처럼 다윗의 국가처럼 하나님께서 점점 강성케 하시더라. 그러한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의 평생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성케 하셨다는 그런 고백이 늘 고백될 수 있도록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